여기 어디야?
공항이요. <laughs>
대구 국제공항. <laughs> 어디가?
중국 갑니다. 드디어 이제 중국을 갑니다.
아, 해외여행 처음인가 아니면 중국이 처음인가?
아, 해외, 해외는 이제 많이 가봤는데, 예, 중국은 이상하게 혼자 못 가겠더라고.
중국은 처음이라고? 오늘 아침 나왔는데 앞에서 만났어요. 만났는데 야, 제 아버지 이제 출장 간다고 총출동.
큰 돈 벌어와야죠 이제.
오늘 사실 이제 중국 이우 시장에 이제 소싱하러 가는데, 제가 작년에 이제 했던 것 중에 이제 문제 있는 것들도 있고 올해 새로 추가 발주해야 될 것도 있어가지고 이박 삼 일로 짧게 출발하려고 했는데 동행 이 친구가 또 같이 간다고 아, 끼워달라 그래가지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. 소싱할 거 많이 준비했어?
소싱 예, 좀 준비했는데 저도 작년에 한 거 겨울에 한 것들이랑 뭐 추가적으로 이제 그때 받았던 샘플들 중에 조금 선별해서 하나 더 할 것들이랑 이런 거 뭐 한번 가져와 봤고, 그리고 개선된 것도 한국에 들어온 샘플이 있었거든요.
음. 음.
그거 받아가지고 이제 확인하고 그냥 그 제품을 아예 들고 왔어요. 그래서 보고 거기서 그냥 아예 보면 될 것 같아서.
아, 아, 샘플을 함부로 뿌리는 게 아니다. 어, 어.
예.
딱 발주할 곳에만 뿌려야 돼. 아, 아무튼 어, 입국 심사 마치고 나중에 여유 되면 추가 촬영 좀 해볼게요. 이따가 뵙겠습니다.
Oh my!
아, 방금 오는데 또 휴대폰이 없다고. <laughs> 어디다 팔아버린 휴대폰이 없다고 어, 입국 심사장 들어가기 전에 직전에 발견해가지고 다행히 들어왔습니다.
그래도 침착했다.
침착했나?
예.
당황하던데?
아니, 잘 침착했어.
<laughs> 침착했어?
뛰쳐나가지 않았잖아요. <laughs>
긴장 많이 하셨나봐?
아, 아니요. 긴장?
어?
긴장? 긴장이라기보다 뭐 일하면서 이제 또 처음 가보니까 감회가 좀 새롭긴 해요.
어. 어.
여행으로 뭐 이렇게 해외여행을 가는 거랑 제가 뭐 그 전에 하던 일도 업이 출장을 가는 업은 아니잖아요. 그냥 은행이니까 이제 거의 안에만 있고 이런 업이었는데, 실제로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중국을 진짜 날아가는구나 이 생각을 하니까 <laughs> 아, 그래도 좀 또 그 이제 찰나의 이 과거의 시간들이 또 생각나는 또 그런 하나의 순간이 있네요.
음.
좀 그런 감정이 조금 있네요.
아, 아시다시피 동행 대표는 억대 셀러예요.
<laughs>
억대 셀러인데 여름에도 겨울에도 지금 재미나게 신나게 팔았고, 그럼에도 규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을 처음이다. <laughs> 아, 이거 난 조금 납득하기 힘든데.
예. 그, 아, 그래서 제가 자칭 이제 사이버 수사대라고 계속 하는 이유가 이제 일육팔팔 뒤지고 위챗으로 좀 사람 좀 쪼우고 일, 이안 깎아줘 그러면서 <laughs> 예, 계속 이때 동안 이제 그런 것만 했는데.
어. 아이, 뭐, 모양새 빠지가 자꾸 깎아달라는 얘기 좀 제발 하지 마.
예.
거래 관계에 있어서는 나는 그거 대신에 뭘 더 달라고 하지. 줄 돈은 킵하고 대신에 뭘 더 달라.
어,
서비스든 물건이든 수량이든 어, 뭘 더 달라고 하지.
그것도 괜찮네요. 맞네. 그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.
뭐 케어를 더 하든 이런 걸 더 달라고 하는 식이 더 맞지.
아,
이 물건 값 깎아달라는 건 되게 모양새 빠진 이야기예요, 사실은.
근데 만약에 그런 경우 있어. 아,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깎았어. 근데 어떻게 깎냐면 너 이렇게 그냥 이 가격에 줘야 돼라고 했어.
음.
왜냐하면 다른 경쟁 공급처가 있는데 공급 경쟁처가 완전 파격가를 줬단 말이지.
네.
근데 얘는 되는데 니는 안 되면 안 되잖아.
네.
그냥 아, 너 얼마 깎을 수 있는데 좀 깎아줘 이거하고는 다른 거지.
음.
레퍼런스 가져와 가지고 이건 정당한 요청인 거지.
네네네. 네, 네,
난 이리 받을 수 있는데 넌 왜 못 줘?
네.
라고 요구하는 거지.
아.
깎는 게 아니야 이거는.
근데 저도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행위를 한 거거든요.
아 그래?
근데 이제 제가 표현을 이제 좀 약간 좀 저급하게 했, 예, 말을 잘해야겠네요.
아 그래? 아, 아 그래 그래.
아, 역시 유튜버는 다릅니다. <laughs>
아 중국에 가면 뭘 하고 싶은데 근데 이번에 어, 생각 많이 했을 거잖아.
아, 이번에 가면은 사실, 사실 생각 많이 못 해봤는데, 네, 왜냐면 일단 대표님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니까 제 일 차 목표는 이제 뭐 어차피 발도장이잖아요.
아 많이 못했어? 어.
낯설물 지우겠다가 일 차 목표였는 거고, 이 차로는 뭐 이제 사실 겨울이 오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작년에 했던 제품들이 좀 더 개선된 것도 사실 샘플 받은 거나 이런 거를 지금까지 재질을 다 봤단 말이죠. 그래서 혹시 있으면 금액이나 이런 걸 좀 들어보고 싶고 괜찮은 것 같고, 사람이 어차피 사야 되는 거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겨울이랑 여름 하면서 느낀 게, 겨울이 오면 추워지니까 사야 되는 게 있고 추워질 것이니까 쟁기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
미리 사는 게 있어?
예를 들면 장판도 사실은 미리 사는 것 같아요. 조금만 추, 작년에도 그렇잖아요. 조금만 추우니까 사람들이 미리 이제 겨울이 올 거니까 하고 빡 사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 그해 겨울이 그 다음 날부터 따뜻하던 춥던 이미 빡 사, 다 사놓는 그런 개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, 나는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그럴 수도 있겠네.
아,
근데 실제적으로 판매를 해보면 실제 체감하는 온도가 왔을 때 움직이기 때문에 미리 산다는 개념은 나는 조금 별로 신경을 안 써.
맞아요, 진짜. 음.
동행 대표가 대명사 소싱이라고 하는데, 대명사 소싱은 뭐냐면 결국엔 키워드가 아니라 큰 물길을 잡는 소싱이에요.
그래?
큰 물길.
음.
물길 소싱 해라 이런 얘기를 자주 하는데, 겨울하면 떠오르는 게 뭐 몇 개 있죠. 방한, 털 종류, 뭐 이런 두툼한 거, 그 다음에 전열, 이제 보온해주고, 그 다음에 따뜻한 장판, 뭐 온열기, 뭐 히터, 뭐 이런 여러 가지 있잖아요.
음.
그 다음에 건조해지니까 건조한 피부를 위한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이 쭉 있는 거죠. 그래서 겨울하면 떠오르는 거, 그걸 이제 소싱을 하는 겁니다, 사실은.
맞아요.
그래서 키워드 소싱을 일단 안 한다. 두 번째는 한 시즌을 먼저 소싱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이 벌써 이제 구월 달인데도 불구하고 십이월, 일월 뭐 이럴 때 겨울을 준비해서 미리 소싱을 하는 거죠.
음.
사실은 겨울 거는 여름에 소싱하고 여름 거는 겨울에 소싱을 하는 뭐 이런 한 발 더 앞선 소싱을 하는 게 대부분의 공통점인 것 같아요.
음.
음.
저는 솔직히 아직까지 자금 유동성이 이제 잠깐 묶이니까 그, 그래서 이제 거의 딱 끝나면 거의 바로 하고 바로 하고 그 전에 이제 준비 주, 근데 생각해보면 그 전에 다 준비를 하긴 하네요.
음. 음.
맞죠?
준비는 하고, 그치.
그러니까 지불을 안 하는 거지 준비를 하네요.
준비는 하는 거지.
예. 그러니까 제 관점이 이제 지불의 개념으로 있으니까 시점이 뒤였는데 지불을 하네. 안 하고 다 하네.
사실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캐시 플로우, 이제 내가 늘 주장하는 스모, 소싱, 마케팅, operating 중에 operating에 대한 이야기인 거고, 결국 지불, 지불 능력이 되느냐 안 되느냐.
음. 맞죠, 맞죠. 예.
근데 소싱하고 마케팅은 미리 시작을 하고 준비를 스탠바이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operating 측면에서 결정을 하고 발주를 넣는 거지.
그렇죠. 그렇네. 맞네.
음. 아무튼 뭐 그런 특성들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크게 크게 이제 하게 되면 나중에는 결국엔 내 그릇만큼 성장하는 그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다.
음. 맞아요.
근데 그릇이 많이 커졌다, 그지? 이제 중국도 가고.
예? 가야죠. 뭐 이제 한 번 더 넓혀 와야죠.
그러면 뭐 소싱은 그렇고 그 다음에 뭐 하고 싶은 것도 뭐야? 먹고 싶은 것도 있을 거고.
먹고 싶은 거 먼저 다녀온 선배님이 지금 꿔바로우 먹고 오라 했는데 <laughs> 위치도 모르면서 꿔바로우가 맛있다던 그 한마디 남기고 갔는데.
지금 어 꼬바로, 어, 꼬바로는 맛있지. 맛있는데 어디든 다 있고.
<laughs>
어. 양꼬치도 맛있어. 양꼬치도 맛있고 훠궈도 맛있고.
아, 그렇네요. 드디어 이제 중국의 이제 본토의 음식을 먹. <laughs>
근데 이유는 약간 스타일이 조금, 아무튼 이 지방마다의 음식 특색이 좀 맛이 달라가지고 어, 전통 이후의 음식도 한번 먹어보면 좋고, 어, 근데 일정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 식도락을 즐기기에는 조금 부족합니다.
음, 맞아요, 맞아요.
부족해서 뭐 꿔바로우는 꼭 먹여줄게. <laughs> 자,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또 홀로 여행이 아니고 또 동행 대표하고 둘이 같이 가게 되는데, 이 여행하면서 돈 버는 재미, 이것도 재밌단 말이에요. 식도락을 즐기면서 어, 여행, 해외에서 여행하면서, 근데 소싱하면서 일은 또 하고 있거든.
<laughs> 음, 맞아.
이런 것들이 또 큰 재미죠. 어.
곰곰이 곱씹어 보니까 결혼하고 이제 애기 태어나고 이러면서 나 홀로 오롯이 이제 어디를 나가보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.
아, 상당히 가정적이에요.
아, 어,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.
상당히.
그래서 참 뭐 앞에 이런저런 생각도 많이 났는데 저의 이번 여행의 목표, 아, 여행이, 어, 이번 출장의 목표는 정했습니다.
<laughs> 여행이 출장.
이번, 예, 여행이 아니죠. 출장이, 출장의 목표는, 아, 빈손으로 돌아오지 않기. 예.
어, 아까 보니까 아이들이 그 젤리 사오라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던데.
<laughs>
<laughs> 어떤 젤리를 얘기하는 거야? 옥수수 젤리 이거?
아, 예. 제가 이제 자꾸 집에서도 한 번씩 일을 하니까 첫째가 자기도 이제 스쿱마켓이라는 거 이제 어린이 요즘 모르죠.
음,
스쿱마켓 이래서 젤리 같은 거 소분해서 파는 걸 그냥 한 스쿱 퍼주면은 스쿱마켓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걸 유튜브에서 봤나 봐요.
모르는데. 아, 아,
근데 자기도 해보겠다고 미리 캔버스로 막 삼세 페이지 만들고 이러고 있어.
이라,
아빠가 <laughs> 온라인 셀링을 하니까.
포토샵 알려달라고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자기도 팔아야겠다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그 젤리를 사오라는 거예요. <laughs> 지금 저보고.
그 마트도 한번 들려야 되겠네, 그러면. 알았어. 요거는 어쨌든 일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지. 어, 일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지. 왜냐하면 이후 시장은 뭐 내일도 뭐 영상이 담길지 모르겠지만 오전 한 열 시부터 해서 오후 한 네 시 되면 끝나요.
음.
그래서 그 아침 일정하고 그 후에 일정 잘 쓰는 것도 중요하고, 뭐 비우면 뭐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네. 보통 나는 이제 네 시 전에 한 세 시쯤 나와서 이후 시장 말고 다른 데를 가지. 음, 다른 데를 가서 한 여섯 시까지 이렇게 돈 다음에 거기서 같이 식사를 하든지 아니면 복귀해서 식사를 하든지 보통 그렇게 많이 하지.
오. 네.
음.
이번엔 전적으로 의지하고 갈 겁니다. 절대 길 잃어버리지 않을 거예요.
아,
<laughs>
아무튼 출발 전에 이제 공항에서 잠깐 이제 짬내서 촬영을 했는데 중국 가서 또 재밌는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행 대표가 입담이 좀 좋거든요. 나는, 나는 이 개그 막 이렇게 이런 거 웃기는 걸 잘 못해. 진짜 나는 이거 너무 배우고 싶은데 안 돼요. 노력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. 네, 그런 부분들은 또 우리 동행 대표가 챙겨줄 거니까 재밌는 여행 될 것 같습니다. 당황스럽습니다. 당황스러워.
어.
하라는 거 하나도 안 해요.